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 강산종합설비 뚝딱입니다. 인천의 그 가좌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어, 누수가 있다 하여 현장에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저 가스 계량기인데 다섯 개, 여덟 개, 열 개, 열두 개, 예, 열네 개, 열네 가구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. 아, 누수된 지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물 쓰는 세대가 없는데, 예, 계량기는 돌고 있습니다. 어, 한 달 사이에 요금이 좀 많이 나왔다고 해서, 어, 한 세 배 정도 나왔다고 해서 현장에 나와봤는데 계량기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. 걱정인 게 이게 저 다세대 주택이거든요. 열네 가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계량기는 달랑 한 대. 예. 근데 계량기는 돌고 있습니다. 아, 좀 힘들겠지만 꼼꼼히 찾아봐서 누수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집부터 검사를 해야 할지 곳곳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물기가 보이는데 뒤에 뭐가 있나요? 저게 뭐죠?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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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보일러실인데. 아, 찾았습니다. 여기서 맞나요? 보일러 할 때 갔는데 그 마감 조치를 안 하고 어, 그냥 보일러만 어, 떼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직수라인에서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예. 이런 음, 중간 밸브가 없나? 직수라인에 중간 밸브가 없나 봅니다. 음, 없네. 그럼 중간 밸브 하나 사다가 이거 말고.
예, 더 이상 물 떨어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보일러를 빼고 마무리를 해주고 가야지. 일단 됐습니다. 그래서 계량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, 아야, 씨. 아, 그래. 예, 돌고 있던 계량기가 멎었습니다. 그 보일러실에서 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